네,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은 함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네, 아멘. <laughs> 네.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사야 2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이사야 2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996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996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26장 1에서 5절입니다. 구약성경 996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26장 1에서 5절이에요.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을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의 양식입니다. 하나님께 초점 맞추기. 어떤 문제 때문에 직장 동료와 잠깐 통화할 일이 있었습니다. 동료 간의 안부를 물어 나는 축농증으로 아주 고통스러운데 약도 듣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동료는 당신을 위해 기도해 드릴까요? 라며 짧게 물었습니다. 그러라고 하자 그녀는 30초 정도 하나님께 나를 고쳐달라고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나는 가끔 기도하는 걸 잊어버려요. 통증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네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나는 초점을 어디다 두고 사는지, 곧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문제에 두고 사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두고 사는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통증이 너무 심해서 내 생각은 온통 그 아픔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26장 3절 말씀은 우리의 치유자시며 삶을 붙드시는 하나님께 우리 마음의 초점을 맞출 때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고통이 곧바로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고 어쩌면 이 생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선지자는 신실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사야서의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의 시기와 그 이후의 시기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굳게 붙들고 다시 하나님께 찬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은 우리가 어떤 고통을 겪고 있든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에 초점을 맞출 때 우리 또한 위로를 얻을 수 있음을 다시 일깨워 줍니다. 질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까? 어떻게 당신의 염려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기도로 바꿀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어떤 상황에 있든지 제 마음이 계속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일깨워 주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26장의 말씀은요, 좀 이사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재미난, 좀 특별하게 좀 끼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작게 보면 이사야 24장에서부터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 이사야 24장에서부터는 무슨 내용이 시작되냐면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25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있을 구원과 잔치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6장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26장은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구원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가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여러분 1절에는요, 1절 말씀은 그날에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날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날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엇이 임했습니까? 구원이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어디서 노래를 부른다 이야기합니까? 유다 땅입니다.
다른 모든 땅에서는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절망의 소리가 나오는데 유다 땅에서는 구원의 노래가 흘러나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생각이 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출애굽기예요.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그 재앙으로 인해 이집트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흑암의 재앙이 내렸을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10장 21에서 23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너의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여러분, 성경은요, 이집트 온 땅에 흑암이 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3일 동안 사람들이 볼 수 없어서 일어나는 자가 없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해요? 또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 뭐가 있었다 이야기합니까? 빛이 있었다 이야기합니다. 모두에게 흑암의 날, 재앙이 임했는데 같은 날 이스라엘은 빛을 보고 빛을 노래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장자의 죽음에서도 이집트 모든 집에서 곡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양의 피를 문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과 안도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임하고 구원받는 자와 심판 가운데, 재앙 가운데 머무는 자들이 분명하게 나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1절에서 말하는 유다 땅은요, 그냥 어떤 특정한 지역, 유다 지파의 땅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신약의 말씀과 함께 이어서 생각한다면 유다 지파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긴 사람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은혜를 딛고 선 사람들만이 구원을 받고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함께 임하는 그날 우리에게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씻기었음을 고백하고 그 은혜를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예수께 온전히 속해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마지막 심판의 날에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분명히 믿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 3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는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현대인의 성경이나 다른 성경 번역본을 보게 되면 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마음이 한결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한결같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본문 아래에 있는 9절 말씀이 아마도 이 질문의 답이 될 것 같습니다. 9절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찾고 내 마음이 주를 간절히 사모하는 것은 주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되면 사람들은 의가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사람들은요, 언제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밤에 하나님을 찾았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밤은요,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질문으로 드리면 하나님이 기억이나 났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의 양식에서도 아픔이 있고 통증이 심해질 때마다 뭐라고 합니까? 그 아픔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기억나지 않는다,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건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믿고 있다고 하는 우리들의 문제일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기에, 내 인생의 밤과 같은 그 시기에 내가 하나님을 찾았는가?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았는가? 또 여기서 말하는 밤은요, 세상 모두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 숭배하며 자기 마음과 기쁨을 따라가는 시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 숭배할 때요, 자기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을 바라봤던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만 보더라도요, 핍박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언제가 문제냐면요, 세상이 평안하고 내 삶이 평안하고 세상 문화가 화려하게 꽃필 때가 문제입니다. 그때를 영적인 밤이라고 생각하며 자기 마음과 기쁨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한결같은 사람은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을 잊을 수 있을 만큼의 고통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찾는 사람들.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을 잊을 수 있을 만큼의 기쁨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한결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기쁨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잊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삶이 평안하다라고 느낄 때, 모든 것이 충족된다라고 느낄 때, 그때가 영적인 밤인지 모르고 그 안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너는 참 한결같이 나를 바라보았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 삶의 기쁨이 있을 때, 어느 때나 한결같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5절은 이렇게 말해요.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이제 구원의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은 높은 데 거주하는 자를 낮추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이 높은 데 거주하는 자는 누구일까요? 그냥 이제 잘 사는 사람들 이런 표현은 아닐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높은 데 거주하는 사람들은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교만하다고 생각이 되세요? 우리가 보통 아, 저 사람은 좀 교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 사람이 잘난 체를 좀 많이 하거나 자기 자랑을 많이 하거나 우쭐대거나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또 어떤 특징이 좀 있냐면 상대방 말을 좀 잘 듣지 않아요. 그리고 내 말이 맞다고만 계속 얘기해요. 아, 그러면 더 이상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교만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것은 성경이 말하는 교만이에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교만의 가장 1번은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가 없으니까 당연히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가 됩니다. 하나님 역시 내 인생에 필요한 분도 아니고 내가 찾을 필요가 있는 분은 아니에요. 본문 5절은 이러한 사람들을 높은 데 거주하는 사람이다라고 표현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의 모든 것을 엎어버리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영적 교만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임하는 그날 우리는 자랑할 것 하나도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성경은 항상 의인을 향해 정직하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정직함은요, 어떤 도덕적인 것이나 성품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정직함은 뭐냐면 교만과 다르게 자신의 죄를 겸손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이 정직함이 있기 때문에 죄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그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칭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정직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로운 척, 겸손한 척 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인됨을, 나의 죄악됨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는 이 시간 정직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악됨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다시 한번 씻겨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영적인 밤을 보내는 성도들이 있다면 삶의 무게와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